우리가 이제, 응?
네.
요거만 빠져놓고 말려.
네, 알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봐봐.
네네.
이거 아빠가 말렸거든? 이런 식으로 바싹 말려요.
아, 네네.
하얗게. 이런 게 없고 하얗게. 응? 아, 그게 바싹 말려야 돼.
아, 이렇게 하얗게 된다는 거죠?
어, 어, 어.
이렇게 안 되고.
이렇게 하얗잖아, 이거.
아, 이렇게 된다는 거죠?
틀려. 응. 그런 식으로 말려야 돼. 어?
알겠습니다. 네.
그래야 빠, 저 빼빠 해가지고 한 번 더, 빼빠 하기 전에 한 번 더 해야 되니까.
아, 네.
여기는. 다른 거는 괜찮은데, 여기는 한 번.
네.